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경명입니다. 노래, 전인권 노래가 갑자기 생각나는데, 그대여 걱정하지 마세요. 중고차 같이 골라봅시다. <laughs> 걱정이 많죠. 중고차 사는 게 사실 쉽진 않습니다. 저희들도 마찬가지고 그렇지만 저도 뭐 27년 동안 한 길만 달려왔는데 녹록하지가 않습니다. 매입해서 판다는 게, 사람 마음을 산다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진짜 허심탄회하게 좀 내려놓으면은 좀 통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 뭐 날씨가 겨울이지만 그렇게 춥진 않네요. 건강이 최고죠. 사람은 저도 요즘에 허리가 아파서 뭐 치료도 받고 열심히 운동도 하고 하지만 건강이 최고 중요하죠. 그렇지만 사람이 발이 최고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요가 원장이 그러는데 발바닥 오장육부가 다 있기 때문에 피가 혈액순환이 잘 돼야만이 건강하잖아요. 자동차도 엔진부터 또 순환이 잘 돼야 건강하듯이 사람도 똑같아요. 자, 오늘도 대형 세단을 타고 싶은데 뭐 저렴한 차가 없나 생각하시는 분들 올뉴 SM7입니다. 물론 제네시스, 에쿠스, K9 뭐 많이 있잖아요. 그렇지만 가장 저렴한 게 또 올뉴 SM7 200 시리즈니까 잘 시청해 주시고 귀 기울였다가 이런 차나 한번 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일 갈고 55,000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올뉴 SM7 2.5L입니다. 연식도 2012년 2월 2012년 형식, 키로수가 18만 2,595km 주행한 차량이고 오토에 휘발유에 검정색, 야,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 휀다, 조수석 휀다 교환, 앞문 교환, 뒷문 교환, 그리고 운전석은 이 휀다 교환, 앞문 W. 그래서 사고는 무사고로 찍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조금 며칠 타봤는데 뭐 하체 주행 성능 좋아요. 그렇지만 이제 앞유리도 금이 가가지고 22만 원 주고 새 거로 교환해 놨습니다. 자, 그러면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 앞에 라이트는 약간 백화 현상이 있어요. 그렇지만 타는 데는 뭐 그렇게 심하지 않으니까 그냥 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릴도 뭐 기스 까지거나 물때 없고 엠블럼도 괜찮아요. 양쪽 안개등도 돋보기로 되어 있지만 깨지거나 흠집 없고 백화 현상 없고 센서는 없네요. 견인고리만 있고요. 밑에 그릴도 뭐 물때만 있지 끊긴 거 없죠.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라든가 까진 거 없고, 여기가 조금 칠이 좀 일어났네요. 이거는 그냥 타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본네트도 돌빵 묻고 스크래치 없어요. 터치 한 장 안 보이고, 앞유리도 제가 이제 새거 돌 맞은 거 없죠? 새거로 교환해놨고, 휀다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 한 자국이 없습니다. 깔끔하네요. 타이어도 한 7, 80% 남았고, 휠이 아주 뭐 세차도 잘 되고, 여기만 조금 쓸렸네요. 두 군데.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죠? 앞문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뒷문은 여기 하나 모기 하나 있네요. 모기 터치한 자국 안 보여요. 그다음에 스테프도 여기만 조금 실기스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에 필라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습니다. 뒤 휀다도 뭐 깔끔한 편인데요. 여기만 좀 뭐 묻은 것처럼 이렇게 실기스 돼 있고 터치한 자국 안 보이고, 다 뒷타이어도 뭐 한 20%, 아, 뒤가 좀 아쉽네요. 휠은 하나, 둘, 세 군데 조금 해졌고요. 가운데는 깨끗합니다. 뒤에도 보시면 이제 LED 홍수 색깔이죠. 아주 LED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뒤 카메라 몰딩, 이게 이제 삼성차가 이 몰딩이 아주 끝내주죠. 현대기하고 틀립니다. 깔끔하고 뭐 반짝반짝 빛이 나고요. 뒤에 트렁크 스위치, 그리고 엠블럼도 새거나 다름없고, 반바도 이제 완톤이죠, 완톤. 마후라 구멍이 4개나 되고 숨구멍이 많아요. <laughs> 센서는 4개, 차간거리 액세서리 역시도 깨지는 흠집인데 깨끗하네요. 양쪽 단차라든가 흠집 까진 거 없고, 트렁크가 뒤에도 뭐 트렁크 널찍하죠. 그리고 이때만 해도 오토바이, 어우, 새거네. 삼각대 공구 다 돼 있고요. 곰팡이 슬거나 녹슬거나 스퀴즈한 거 없습니다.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트렁크도 터치한 적 없고, 이런 게 하나, 이 하나만 터치한 적 하나 보이고, 돌빵 문구 스크래치 없네요. 뒷유리는 이제 썬팅은 뽀글이 없는데 빗살무늬로 돼 있고, 브레이크 등 LED는 흰색입니다. 샤크 안테나는 세월의 흔적, 색상은 바랬고요. 뒤에 휀다도 보시면은 여기가 목이 하나 있네요. 여기 하나 있고 다른 데 이상 없고, 타이어도 20%, 휠은 아주 깨끗합니다. 여기만 조금 뭐 묻은 것처럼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뒷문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앞문은 여기만 조금 길게 좀 눌렸네요. 눌리고 터치한 적 없습니다. 여기 실기스, 그 다음에 백미러 여기만 좀 깨졌죠. 야, 이거는 테두리인가? 타셔야 될 것 같은데 램프가 이상 없기 때문에. 그리고 스테프는 앞뒤로 여기만 좀 쓸렸네요. 뒤는 괜찮고, 천정 파노라마 선루프 필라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습니다. 그 다음에 휀다도 여기 목이 하나 있고 조금 눌렸네요. 그리고 다른 데는 터치한 적 없습니다. 타이어는 뭐 7, 80%, 휠은 하나, 둘, 두세 군데가 좀 쓸렸고 가운데는 깨끗해요. 근데 휠이 상당히 깔끔해 보이네요. 조금씩 조금씩 흠집이 있지만 외관도 이 정도면 아주 좋습니다. 별 7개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썬팅 보세요. 썬팅도 아주 잘 돼 있죠. 흠집 없고 도어 트림도 좋은데요. 자, 우드가 꼭 그 목도리처럼 돼 있어요. 근데 까지거나 흠집 없죠. 도어 캐치 까칠하고 손잡이 역시도 뭐 이렇게 조금씩 여기에 두 군데만 뭐 묻은 것처럼 돼 있고 아주 깨끗해요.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4개, 트렁크 주유구도 스위치가 있고, 도어 트림 여기 뭐 때 묻은 것처럼 하나 보이죠? 여기하고 그 다음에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없네요. 다행히. 도어등 잘 들어오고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인데 몰딩까지 돼 있네요. 은색 몰딩으로 돼 있는데 깨지거나 흠집 까진 거 때 없습니다. 계기판 조절 스위치 VDC도 있어요. 옵션이죠. 그 다음에 열선에 전동까지 작동 잘 되고, 시트도 브라켓 이게 옛날에는 잘 깨졌는데 지금 괜찮네요. 여기만 좀 텄네요. 바닥하고 등받이, 목받이까지는 아주 좋아요. 에어백도 있고 괜찮아요. A급이죠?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 깨끗하죠? 조수석 시트도 저 주름만 있지 바닥, 등받이, 목받이까지는 A급입니다. 특 A급 이상무. 안에 들어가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스마트 키가 하나죠. 하나하고, 이 향수 냄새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엔진 소리도 좋아요. 핸들도 가죽 핸들이지만 까지거나 뭐 기스 흠집 사용가 없네요. 그리고 핸들 리모컨, 키로수가 18만 2667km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도 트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습니다. 테이핑 본드 묻은 자국 하나 없죠. 여기 이제 컵홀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스포츠 모드, 크루즈 컨트롤까지 있어요. 리모컨도 돼 있고, 배터리 시가잭 12V, 그 다음에 프로토 에어컨, CD, 공기청정기까지, 비상깜빡이 문 잠금 스위치가 여기 기능이 다 있고요. 하이패스 정품의 파노라마 선루프, 블랙박스는 없네요. 27만원짜리 13만원에 소개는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매트는 기본이고, 앞에 뭐 이 정도면 깨끗하죠. 뭐 뒤에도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썬팅 좋아요. 흠집 없고 도어 트림도 우드 깔끔하죠. 도어 캐치 까칠하고 손잡이 역시도 뭐 기스 흠집 없네요. 윈도우 스위치도 작동 잘 되고 도어 트림도 사용감 없습니다. 때 없네요. 그 다음에 도어등 잘 들어오고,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는 여기가 조금 찍혔고 깨진 건 아닌데, 그 다음에 뒤에 가죽 시트도 좋습니다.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먼지때 없죠. 여기도 이제 오디오 조절 스위치, 열선하고 사물함, 스키 넣을 수 있는 공간, 컵홀더까지 제네시스하고 비슷해요. 옵션은 우드도 아주 깨끗하네요. 근데 목받이도 뭐 새거나 다름없고, 뒤에도 스피커 하나, 그 다음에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죠. 깨지지 않고 시가잭 12V에 배터리까지. 매트는 이제 삼성 기본이죠. 기본 천정 먼지때가 없습니다. 실내도 좋네요. 별 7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괜찮아요. 이 정도면은 8인치, 8인치. 와, 250이면 이 정도면 뭐 괜찮죠.
엔진이 미션이 좋고요. 등속 조인트 오무기야 뚝뚝뚝뚝 소리 나는 거 없고. 오, 저도 이 차 또 저는 가급적이면은 영상 찍기 전에 아니면 전날 타고 집에도 가보고 뭐 시운전 해보거든요. 그래야 이 차의 내막을 잘 알기 때문에. 그래서 좀 하자가 적을 거예요 아마. 자, 하체도 조용하네요. 실내에서. 타이어만 좀 아쉽죠. 뭐 뒷타이어, 앞타이어는 거의 7, 80으로 남았는데. 자, 미션, 어우, 튀는 것도 없어요. 오, 힘이 넘치네, 넘쳐. 출력 좋고요. 자, 하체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소리 나는 거 없고, 부싱, 링크, 쇼바, 어시스트암, 노암도 이상이 없고. 오, 출렁출렁하죠. 역시 세단입니다. 대형 세단. 승차감 좋네요. 브레이크 모듈도 정상이고, 모듈이 비싸잖아요, 브레이크가. 정상이고. 야, 저 GV80 조차 수출 많이 나갔는데 옛날에 러시아로. 이제 수출이 끊겼어요 완전. 이 차량 하체도 계약하시거나 탁송 받으실 것 같으면은 제가 또 동영상을 찍어서 하체도 보내드리고, 밟아볼까요? 브레이크도 이야, 잘 나가네. 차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고, 드럼도 소리 나는 거 없네요. 끼익끼익 소리 나는 거 없고. 자, 노면에서 또 타이어 소리도 안 납니다. 타이어 소리도 조용하고, 언덕도 자, 올라가는데 이상 있는 거 없죠? 직선 밟아볼게요. 잡소리 지걱지걱 삐걱삐걱 소리 나는 거 없이 아주 조용하고요. 밸런스 alignment도 이상이 없고, 우회전, 야, 우회전도 뭐, 자, 상태 좋습니다. 주행성능 최고네, 최고. 합격 이상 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진짜 장점은 또 엔진이에요. 기똥차네요. 끝내주네요. 자, 두말하면 잔소리 닫고 조이고 기름칠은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가격은 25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12월 달에는 가급적이면은 뭐 좀 200만원대로 가성비 있는 차 열심히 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 차 1383도 어제 제가 또 리뷰했는데 저 차도 집에 타고 갔다 왔는데 LPG. 어우, 승차감 하체 소리 없더라고요. 자, 이 차량도 250에 드리겠습니다. 가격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그냥 30만 원 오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2등 의미 없다 했잖아요. 1등 하셔야죠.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선착순. 버스 지나간 다음에 흔들어봤자 의미 없다니까요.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을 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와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 이 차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금요일이죠. 저는 또 우리 오늘 동창회 모임이 있어가지고 부부동반, 제가 또 회장이라서 좀 일찍 4시에 가야죠. 부천 중동이니까 길이 어마어마하게 막히잖아요. 거기가 한 2시간 걸리는데, 아무튼 연말연시 잘 보내시고 또 송년회 때 너무 술 많이 드시지 마시고, 중고차연구소 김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